안녕하십니까. 국민의소리TV 이수정입니다. 아파트값 하락세가 이어지고 있어 올해 새 아파트가 대량 입주할 예정인 곳에서는 주변 시세보다 호가를 크게 낮춘 급매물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국토교통부에 따르면 경기도 화성시 청계동 롯데캐슬 알바트로스 전용면적 백일 제곱미터는 최근 오억 구천만 원에 거래가 되어 일억 원 넘게 하락한 가격에 팔린 것으로 분석됩니다. 이어 평택시 동삭동 평택센트럴자이 전용면적 팔십사 제곱미터는 한 달 새 호가가 오천만 원 빠진 이억 사천만 원에서 이억 오천만 원 선으로 하락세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서울에선 이미 강남권 재건축 단지를 중심으로 급매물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구월 매매가 이십억 원이었던 강남구 대치동 은마아파트 전용면적 팔십사 제곱미터는 십일월 십팔억 사천오백만 원까지 하락세를 보이더니 이달 들어선 십칠억 원의 급매물이 실거래됐습니다. 서울 재건축 시가총액의 구십 퍼센트 이상 차지하는 강남 사구가 서울 아파트값 하락을 주도하는 양상으로 분석됩니다. 조성근 부동산 일일사 책임연구원은 정부의 부동산 규제에다 공시가격 현실화까지 예고되면서 보유세 부담을 느끼는 다주택자들의 매물이 늘어나고 있다며 당분간 서울 수도권 집값은 하락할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국민의소리TV 이수정입니다.